부활 신앙은 십자가 신앙과 함께 기독교 신앙의 양대 축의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가장 처참하게 돌아가신 우리 주님은 무덤으로 내려지신 후 삼 일 만에 승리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의 부활로 인해 사망의 권세는 여지없이 깨어졌죠. 그리고 이 주님의 부활은 주님의 부활로만 그치지 않고 그 부활의 열매를 우리에게도 공유하시는데, 저와 여러분에게도 부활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나눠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언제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바로 그 순간 우리 영혼은 주의 품에 안기게 되고, 우리 주님 영광 중에 재림하시는 날 흙으로 돌아갔던 우리의 육체도 썩지 아니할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는 죽어도 사는 참된 생명의 소유자가 되었다는 거죠. 부활신앙으로 무장된 초대교회 성도는 무시무시한 세상 권세를 자랑했던 로마 제국에 맞서서 승리했습니다. 세상 권세는 그 아무리 막강한 권세를 가졌다 해도 육체의 생명을 거둔 데까지는 할 수 있었지, 영적인 생명과 부활의 생명까지 거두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초대교회를 살렸고 이천 년 교회 역사를 승리로 이끌었던 부활신앙은 지금 우리에게까지 순수하게 전해졌습니다. 따라서 지금도 우리가 이 부활신앙으로 무장하고 나간다면 이 세상에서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끝없이 우리를 절망케 하고 낙심하게 하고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승리로 이끄시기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 삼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완전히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이제는 과감히 떨쳐 일어설 때가 되었습니다. 더는 머뭇거릴 필요가 없습니다. 어둠의 권세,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신 주님이 앞장서 가시면 우리는 따라가면 됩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부흥의 기조를 띠고 있습니다. 아, 숫자적인 부흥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부흥은 우리 신앙의 부활이라고 할 수 있고 신앙의 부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 신앙과 부활 신앙을 양손에 꼭 붙잡고 나갈 때 균형 잡힌 신앙의 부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으로 무장하여 초대교회 부흥의 주역이 되었던 사도 바울을 본받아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덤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로 부활하신 부활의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를 힘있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